팔과 탁구채가 하나로 연결된 형태인데요. 놀라운 것은 양팔이 없는 재호 씨가 직접 고안해 만든 팔이라는 겁니다.
지난 그 팔십팔 년도에 그 장애인 올림픽 이걸 보고는 어느 나라 선수가 이거를 팔에 절단된 팔에다 메고 와서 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내가 타고 게 이거 구안한 거고, 여기다 서브할 때, 서브할 때 공을 올려놓고 치는 겁니다. 이쪽 팔로 공을 던져야 되는데 못 던지니까 올려놓고 서브.
벌써 삼십일 년째 자신만의 팔로 탁구를 쳐왔다는 오재호 씨.
아니,
과연 그가 만든 탁구팔로 서브를 넣는 것도 가능할까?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 그때 한쪽 팔만으로도 서브를 성공시키는 오재호 씨. 서브뿐만 아니라 공을 넘기는 것도 문제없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탁구 실력은 어느 정도나 될까? 시합하는 모습을 잠시 지켜봤는데요. 자유자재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은 물론 빈틈을 놓치지 않는 날카로운 스매싱을 성공시킵니다.
아니, 보통 분들은 지금 이렇게 볼 그냥 이렇게 넘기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일반 분들도. 이렇게 볼 넘기지 못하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뭐 탁구를 즐길 수 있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시다고 생각됩니다.
불편한 몸이지만 놀라운 실력을 뽐내는 남자. 좀 더 정확한 판단을 위해 제작진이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빈 바구니에 탁구공 넣기.
선생님, 저 안에 탁구공을 넣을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 상자 안에 말입니까?
네, 저 안에.
글쎄, 쉽지 않을 건데요.
낯선 도전에 긴장한 듯 탁구채의 각도를 맞춰 연습도 하고 신중하게 목표물을 살펴봅니다. 드디어 시작된 남자의 도전. 우선 바구니를 향해 방향을 잡아봅니다. 점차 바구니에 가까워지는데요. 몇 차례 빗나간 뒤 남자의 탁구팔에 제대로 맞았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들어갔어요. 두 개 들어갔어요.
들어갈 줄 아셨어요?
아유, 아니, 처음에는 안 될 줄 알았는데 하니까 되긴 되네요. 예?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도전을 해야 돼, 도전.